자, 오늘은 충남 서산으로 갑니다. 오늘 고객님께서는 두 번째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이십니다. 두 번째 마이드림카에 구매를 한다는 건 믿음이 가지 않겠습니까? 30대 중반의 남성 고객님이십니다. 한 가정의 가장이시고요. 패밀리카 차량이 필요하셔가지고 한 번 더 요청을 해주셨습니다. 4대 보험이 적용되는 직장에서 너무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고요. 차량 대금과 이전비, 보험료까지 만들어드리면서 회생 상품 중에 고객님의 금리를 최대한 낮게 잡을 수 있는 상품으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. 어떤 차량으로 진행이 됐을지 함께 보실까요? 2019년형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입니다. 무사고 차량으로 진행을 도와드렸고요. 타이어 상태, 휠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. 파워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고요. 실내 시트는 베이지 시트입니다. around view부터 양통풍 시트, 유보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핸드폰에서 조작을 할 수 있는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. 키로수도 10만 킬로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. 옵션도 빵빵하고 차량 대금과 이전비, 보험료까지도 모두 다 해결을 해드렸고요. 비대면 서비스로 두 번째 차량을 받아보시는 겁니다. 언제든지 차량이 필요하시거나 내가 시간이 없는데 어떤 전문가에게 맡길까 고민하셨다면 저희 마이드림카를 한번 믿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